나 이거 스타투에서 많이 봤다 이 말이야. 어이? 제발 행운을 빌어다오 나한테. 30분 동안 사원 지키고 빠스파레 사원. 빠스파레 사원 이랬다 씨. 어? 뭐야? 동맹이 하나가 있는데 어이 보자. 그러니까 내가 또 얘네들한테 기생하면 된다 이거지? 내가 저 친구들한테 기생을 하면 된다 이거죠? 아 뭐야, 야 잠깐만. 야 얘네들 3335이라고. 야 나 뭐 아무것도 업이 안 돼 있는데. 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기생. 야 이씨. 아씨 이거 기생이. 야 이거 기생 자체가 안 되는데 이거? 에이씨 나쁜 놈 저거 씨. 아니 뭔 초장부터 3335 씨. 초장부터 3335이야. 초장부터. 야 근데 저마들 어디로 가는 거야? 야 잠깐만, 내가 뭐 잘못 봤나? 분명 동맹이 나한테 scarab을 쐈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본 거 맞지? 이거.
야, 얜 또 왜, 아니 뭔 가스에다가, 아니 probe에 가스가, 아니 가스에 probe가 몇 마리 붙은 거지 저거? 아니 진짜 probe에 가스가 얼마나 붙은 거야 저거 도대체. 어떤 녀석이 나한테 scarab을 던졌어. 아주 강력한 scarab. 아주 그냥 레이저들이 돌아다닌다 야. 어? 뭐야? 야, 이거 시야가 보인다고? 아, 이거 시야가 보이네? 이거 상대방이 observer가 있는데, 아니 상대방이 observer가 없는데 lurker를 두들겨 팼어요. lurker를 두들겨 팼어. 일단 수비하는 데는 defiler mound만한 게 없으니까 일단 저거라도 해주도록 하고. 어, 뭐야, 여기 뚫렸네? 야이씨. 야씨, 다시 보니까 뚫릴만도 했다. 야씨. 다시 보니까 뚫릴만도 한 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적군은 죄다 333업인데 아군병 지금 저거 동맹만 002업이 업이 안 되어 있어. 하나도. 업 자체가 안 되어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뚫릴 수밖에 없지 저게. 이거 뭐 공중병력도 오나? 설마? 왠지 모르게 공중병력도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spore 좀 몇몇 개 지어주도록 할게요. 공중병력도 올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이게 시간이 지나면.
코어를 몇 개 지어주도록 하자. <coughs> 더 공격 업그레이드 하고. 아, 얘네들 업그레이드를 하긴 하는데 다른 거라면 몰라도 하필이면 다른 거라면 몰라도 하필이면 저걸 업그레이드 하지? 왜? 왜 쉴드를 업그레이드 했지? 저거? 성나가네 갑자기. 오, 나 성나갈라 했어. 큰일 났다. 웨이브는 늘 항상 일관하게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zealot, zealot zergling, zealot zergling 저렇게 오는데 이번엔 또 히드라가 섞여서 온다. 이번엔 히드라가 섞여서 왔어. 오씨, 야 잠깐만, 여기 뚫렸다. 야. 뭐야, 이 와중에 여기 안 뚫렸었단 말이야? 이 와중에 저기 뚫리지도 않았었네? 보니까 좀 위기인 곳이 11시 방향이긴 한데, 그러니까 의외로 잘 버틴다 야. 의외로 엄청 잘 버티는 것까지는 아니고 의외로.
11시 뚫리기 시작할락 한다. 11시 지금 뚫리려고 하고 있어. <coughs> 뭐 한 것도 없는데 overlord를 뽑고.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하긴 하네요, 이 친구들이. 슬슬 콜이 강화된다, 아니 웨이브가 강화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긴 한데, 뭐 그래도 버틸 수 있긴 하겠지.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거야. 아군 동맹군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만 할 거요. 지금 시간이 반을 향해 가고 있어. 나름대로 이 정도면 잘 버티고 있어. 나름대로 잘 버티고 있어. 어디서 만났어? 야, 잠깐만, 진짜 큰일 났다 저거. 씨. 야, 진짜 큰일 났어 저거. 야, 하필이면 lurker killer 씨. 야, 히드라 있다가 씨, 저거 dragoon이면. 야, 안되겠다. Defiler 뽑아야 돼. 야, 이거 제대로 뚫렸는데 뻥? 제대로 뻥하고 뚫렸는데요? 야씨, 온지 얼마나 되었다고 저거 씨. 또 자빠졌어 저거.
야, 그래도 미네랄은 많아서 다행이다. 미네랄은 많아서 다행이야. <coughs> 아니 근데 다른 곳은 몰라도 7시 진영에 공세가 거의 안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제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7시 진영에 공세가 거의 잘 안 오는 것 같아. 어우씨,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딱딱이도 뭉치면 겁나 아픈데. 야, 씨, 럴커 다 죽는다 이놈아. 아, 또네 저거. 어차피 저기는 얘네들이 알아서 잘 하는 것 같으니까 저는 저대로 좀 막아주도록 할게요. 나는 나대로 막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괜히 남 신경 썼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어. 야이씨. 이건 또 공중까지 오는구나. 하긴 공중에 안 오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긴 하겠다. 야. 공중에 안 오는 게 이거는 오히려 더 이상해. 생각을 해보면. 방어 미션인데 지상이 안 오고 공중 위주로, 아니 공중이 안 오고 지상 위주로만 온다? 그러면 이게 또 많이 이상하긴 한 거거든요. 생각을 해보면.
<coughs> 근데 이런데도 12시에 공중공세가 안 오고 그래. 뭔가 좀 많이 이상해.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뭐야 저거. 아, 이거는 그거 할 수 있네. 장판파. 뭐 저기는 지들 알아서 막아주겠죠? 이 정도면 그래도 됐겠지? 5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어요. 동맹군 거의 full up 다 되어가고 있고, 그래도 야씨 잠깐만, 여기도 게릴라 타자야. 와우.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이놈아. 씨. 일단 저장해주자.
와, 씨. 야, 공세 미쳤네? 야, 잠깐만. 아씨, 이거 수험 괜히 쳤다, 야, 씨. 와, 큰일 났다. 저기 아예 완전 뚫려버렸는데? <coughs> 야, 그래도 1분 남았다, 야. 1분 남았어. 1분 남았다! 1분. 1분만 버티면 된다. 뭐 설마 갑자기 막 이상한 것들 막 나오고 그러지 않겠지? 그러면 진짜 완전 개꿀잼 몰카인데. 진짜 잘 막아주네, 친구들이. 굉장히 잘 막아줍니다. 아, 뭐, 아이, 그래요. 뭐, 아, 아닌가? 뭐 마지막 공세 치고는 좀 많이 심심하긴 한데. 많이 심심해. 마지막 공세 치고는. 아닌가? 아니야. 아야, 잠깐만. 맞나 이거? 맞나? 마지막 공세 치고는 좀 많이 심심하다고 했는데 맞나 이거? 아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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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 이 정도면? 야, 아이씨, 쿨자였어 저거? 완전히 충전됐어. 지금 작동할게. 뭘 작동해? 뭘 작동할 건데? 그러니까.